안녕하세요, 서벽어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집어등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흔히 보는 저렴한 집어등이에요. 인터넷에 보면 48W라고 해서 판매를 하는데요. 제가 예전에 이거를 구입을 해가지고 만들어 보니까 실제 와트수가 한 25W 정도 나왔던 걸로 기억이 되고요. 가격은 이제 보면은 3만원에서 뭐 만원대까지 있는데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만원짜리예요. 정확히 11,000원 주고 구입을 했는데요. 48W가 나오지 않을 거란 걸 알면서 이 집어등을 산 이유가 뭐냐면, 지금까지 이런 랜턴 같은 경우에는 조사각이 60도 정도로 억수 넓어요. 비퍼짐이 넓게 나오는데 이 랜턴 같은 경우에는 조사각이 30도더라고요. 밝기수는 조금 떨어질 줄 몰라도 30도 정도라고 하면은 밝기가 집중광으로 들어가지 않을까 싶어서 호기심에 한번 구입을 해가지고 이 녀석으로 집어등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밝기가 얼마나 나오는지 파스에 물려가지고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자, 지금 이렇게 불이 들어와 있고요. 파스를 보면 제가 맞춰놨어요. 13V에 한 0.9A 정도 나온다, 그죠? 조금 떨어뜨리면은 이렇게 보통 보면은 지금 한 14W 정도의 전류하고 전압이 맞아 떨어지겠죠. 한 14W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면 표기된 값이 48W인데 어림없는 값인데 이게 제법 집중광이에요. 지금 보면 천장을 이렇게 보시게 되면 집중광으로 이렇게 들어가더라고요. 우선 다 만들고 한 번 더 보여드리겠지만 요거 이용해 가지고 집어등을 한번 제작을 할 건데요. 친구가 보트를 하나 가지고 있는데 집어등을 하나 만들어 달라 하더라고요. 밝은 걸로 만들어 달라고 했는데 바다 한가운데 뭐 집어등 우리만 딱 켜놓고 있는데 굳이 그런 게 밝은 게 필요할까 싶어서 제가 이 좀 저렴하지만 이 등을 추천을 했어요. 그래서 이 등을 이용해 가지고 보트용 집어등을 한번 만들어 볼 거고요. 구독자분들은 이 등을 이용해 가지고 또 제가 만든 해초록 만들듯이 만들어도 될지 한번 완성시켜 가지고 바닷가에서 쓰면서 한번 테스트를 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보트에 사용할 집어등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조금 괴기한 모양이 나올 거예요, 아마. 자, 요게 이제 브라켓이에요. 집어등 브라켓인데요. 친구인데 부탁해서 하나 만들어 왔어요. 집어등을 두 개 쌍발이에요. 쌍발로 연결을 한번 해볼게요. 브라켓을 이렇게 고정을 해볼게요. 자, 이제 집어등을 한번 고정해 볼게요. 이렇게 반으로 접히고, 오케이.
오케이. 자, 이거를 이 위에다가 하지 않고 이쪽에 설치한 이유는 나중에 보관할 때 이렇게 접어서 보관할 수 있게끔 하기 위해 가지고 이쪽에다가 측면에다가 브라켓 설치를 했어요. 사용할 때는 이렇게 펼쳐서 사용을 하고, 그죠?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됐고, 집어등은 이제 이렇게 설치를 했고, 이제는 컨트롤러를 설치를 해줄게요. 하이박스를 여기에다가 이렇게 넣어 가지고, 그죠? 이렇게 넣어 가지고 안에다가 dimmer하고 메인 스위치를 넣어 볼게요. 공간이 되는지 먼저 확인을 좀 해볼게요. dimmer예요. dimmer를 여기에다가 이렇게 넣어 줄 거예요. 선상용 집어등이라 저도 한 번도 만들어 본 적도 없고 해서 이게 과연 제대로 만들고 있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제 생각대로 만드는 건데요. 그냥 그렇잖아요. 바닥 한가운데 집어등을 나만 켜고 낚시를 하는데, 물론 갈치 낚시할 때 보면은 내만 선상 가더라도 집어등이 억수로 밝기는 한데, 갯바위에서 100W하고 배 위에서 한 30W 정도면 아마 대동소이하지 않을까 싶은 짧은 제 생각인데요. 만들어 가지고 만약에 안 된다 작동이 잘, 그러니까 조과가 좋지 않다고 하면 그때 다시 또 손을 한번 봐야겠죠. 그때 손을 보더라도 지금은 제 생각대로 구상한 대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잘 되든 안 되든. 자, 조광기가 매립이 됐네요. 이 높이가 하이박스하고 안 될까봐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 아주 마지막에 들어가지네요. 아주 마지막에 들어가져요. 하이박스를 여기다 고정시켜도 되겠죠? 자, 이렇게 이제 고정을 했어요. 보트에서 올 전선 두 가닥이 또 플러스 마이너스가 일로 입력이 돼야겠죠. 입력선이죠. 입력이 됐으니까 이제 스위치를 하나 넣어줄게요. 자, 연결을 한번 해봅시다. 플러스는 플러스끼리 먼저, 마이너스는 dimmer에 바로 연결을 해줄게요.
바로 연결을 하고 스위치에 마이너스 입력 부분이 있죠. 그 부분을 위해 가지고 이렇게 얇은 전선을 이용해 가지고 하나 빼줄게요. 파워 마이너스 입력부에 이렇게 연결을 해주고 플러스 연결해 주고요. 그 다음에 이 플러스가 스위치를 거쳐서 다시 이제 dimmer로 입력이 돼야겠죠. 입력부 쪽에 또 납땜을 해주고요. 마이너스 입력부도 납땜으로 연결을 해줄게요. 스위치를 거쳐서 나온 선이 다시 입력으로 들어가야겠죠. 이렇게 넣어줄게요. 확인 한번 하고 플러스 맞고, 그 다음에 이제 집어등에 플러스 마이너스만 이제 연결해서 넣으면 되겠죠. dimmer 플러스 쪽에 연결을 해주면 되겠죠. 자, 똑같은 방법으로 마이너스도 연결을 해줄게요. 자, 연결이 다 끝이 났어요. 쉽죠? 요거를 글루건으로 고정을 해볼게요. 스위치도 방수가 되게끔 좀 충분히 도포를 해줄게요. 도포를 해주고 이쪽에도 움직이지 말라고 도포를 좀 해주고요. 그리고 가변저항 불밝기 조절하는 거죠. 요것도 이제 아주 연결을 해줄게요. 자, 이제 전선만 정리해 가지고 우겨 넣으면 되겠다, 그죠? 전선이 잘 우겨 들어가야 되는데, dimmer 같은 경우에 용량이 굉장히 큰 거예요. 150W였나? 200W 정도 크기에, 그 다음에 이제 이 집어등 자체가 와트수가 낮기 때문에 발열이 크게 안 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매립을 시켜도 문제가 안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이제 밝기가 많이 많이 밝은 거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버리면 아마 안에 열 때문에 녹아내릴 거예요, 회로가. 그런데 이거는 아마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밝기 조절. 납축 배터리를 사용하기 때문에 요거 대용량 집게를 연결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한 뼘 정도 되죠, 보통. 그러니까 요거를 요 정도 째가지고 연결을 해줄게요. 이 정도 넓이면은, 그죠? 이 정도 넓이면은 충분히 납축 배터리 찝을 수 있겠죠. 그러면 요것만 이제 연결해주면 끝이 나는 거예요. 그죠? 인두기 열을 좀 높게 해가지고 난 냉땜이 되지 않게끔 땜질을 해주고 있어요. 지금 냉땜이 되지 않고 깨끗하게 납땜이 됐어요. 테이프로 좀 칭칭 감아 줄게요. 전선이 조금 얇아 가지고 까지고 그러진 않겠지만 그래도 좀 감아 줄게요. 이게 한결 더 안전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제 제가 구상한 대로 잘 만들어졌어요. 전원을 연결을 했고요. 한번 켜볼게요. 불이 잘 들어온다, 그죠? 볼까요? dimmer도 조절이 잘 되고, 네, 잘 되네요. 자, 요걸 가지고 이제 배에 가서 설치해 가지고 한번 테스트 해 볼게요. 자, 요렇게 설치를 해봤는데요. 생각보다 집중광이라서 제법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선상 낚시에서는 부족함이 없을 것 같고, 개인이 이렇게 만들면은 한 개로는 좀 부족해 보이고, 두 개로 사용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만든다고 하면 구독자님들도 이게 한 개당 10,000원 하니까 만들어도 나쁘진 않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재미난 자작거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